전국에 있는 교회들은 저마다 목적과 참여자를 특정한 다양한 기도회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부산에선 각 세대별 아버지들이 모여 기도하는 일명 파파클럽을 조직해 가정과 교회, 국가, 세계를 위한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이진우 PD의 보도입니다.
부산의 한 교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기도회 현장. 여기 모인 성도들의 대부분은 한 가정의 아버지들입니다. 부산 성시화운동본부는 이 시대의 아버지들에게 기도의 불을 지피고자 기도회 파파클럽을 조직했습니다. 지난 3월 출범한 파파클럽은 지난달 27일 다양한 세대의 아버지들 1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포도원교회에서 첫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부산 성시화운동본부 박남규 본부장은 오늘을 시작으로 더욱 뜨거운 기도의 열기가 가득하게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저도 참석을 해보니까 정말 감격이 돼요. 우리 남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기도한다는 게 정말 꿈 같은 일이거든요. 저도 기도에 참여하면서 마음이 소망이 생겼고 희망이 생겼습니다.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 기도 사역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부산의 기도운동 확장을 위해 14년 전 출범시킨 어머니 기도회 마마클럽을 시작으로 다음 세대 청소년 기도회, 청년 기도회, 아버지 기도회, 그리고 이들을 돕기 위한 목회자 기도회 등 5개 기도회가 조직됐습니다. 기도회들을 통해 부산의 기도의 도성을 세우는 것이 목표라고 부산 성시화운동본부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아버지 기도회는 부산을 넘어 대한민국을 위해, 북한 동포들과 세계 열방을 위해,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순수한 기도 모임으로 시작됐습니다.
파파클럽은 바울처럼 기도하고 바나바처럼 섬긴다는, 아버지들이 기도할 때 그 역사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마음을 주셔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도할 때 열방을 변화시키는 큰 기도의 기폭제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아버지들이 모여 기도하는 파파클럽은 부산 지역 100여 개 교회와 손잡고 포도원 파파, 수영로 파파, 모리아 파파 등 주요 교회별 팀을 꾸려 매주 목요일 함께 기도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이준우입니다.